경희대학교 원자력공학과 정범진 교수입니다. 월성 원전의 사용핵연료 저장조의 차수막이 손상되었다. 이런 문제도 제기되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핵연료 저장조라는 거는 원자력 발전소에서 사용된 그리고 남은 핵연료를 저장해 놓는 이제 수영장 같은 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안에는 이제 사용핵연료가 들어있고 이제 그것을 냉각할 수 있고 방사선을 차폐할 수 있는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원자력 발전소에서는 이런 구조물들이 있으면 항상 2중, 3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생각하시면 풀 바깥쪽으로 풀이 하나 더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풀과 풀 사이에 이제 물이 생기면 그 물을 보고 아, 안에 사용핵연료 저장조에 있는 물이 빠져나갔는지 아니면 바깥쪽에 이제 풀이 손상이 돼가지고 지하수 같은 것이 유입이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해볼 수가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원자력 발전소에 있는 어떤 풀이 손상되었다 이렇게 했을 때 이것이 외부로 바로 바깥으로 유출되는 것이 아니라 중간에 걸러지는 단계가 반드시 있다라는 것들을 이제 아시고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사용핵연료 저장조의 위치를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건데요. 왼쪽 도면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 도면에는 이제 그 위에서 아래로 이제 내려다본 도면인데요. 좌측 상단에 이제 분홍색으로 원자로 건물 격납용기가 이렇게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격납용기 일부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하단에 초록색으로 이제 네모난 상자가 보입니다. 요게 이제 사용핵연료 저장조입니다. 그리고 이제 격납 건물과 사용핵연료 저장조의 사이에 격납 건물 여과 배기 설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중대 사고에 대처하기 위해서 추가적으로 이제 만든 설비입니다. 이 설비를 2012년도에 달았는데 설치하는 과정에서 그 사용핵연료 저장조의 차수막이 손상되었다. 이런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사용핵연료 저장조를 옆면으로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 그림을 보시면 우선 가운데 있는 이제 회색으로 되어 있는 게 사용핵연료 저장조입니다. 그 안쪽으로는 이제 에폭시 라이너가 되어 있고요. 이제 물이 채워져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여기서 손상이 입게 되면은 수조에 물이 줄어들겠죠. 이걸 통해서 손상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게 됩니다. 또 바깥쪽으로 보시면 초록색으로 이제 차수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물을 막는 벽이죠. 차수벽이 있고 하단으로 보면은 요 빨간색 선이 있습니다. 요게 바로 말씀드린 그 차수막 membrane입니다. 그리고 그 밑에 또 다른 구조물이 하나 또 있죠. 그래서 이제 옆으로는 이중으로 되어 있는 거죠. 회색 구조물과 초록색 구조물이 있고 아래로는 이제 삼중 구조물이 되어 있는 겁니다. 이제 회색 풀 바닥이 있고 그 다음에 차수막이 하나 더 있고 그 밑에 또 다른 이제 구조물들이 있어서 물을 가둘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차수막이 건전성을 유지하고 있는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파란색 태극 무늬가 보이죠? 파란색과 하얀색 태극 무늬. 이쪽으로 이제 물이 고이게 돼 있습니다. 요 물이 고이면 그때 이제 요 물에 대한 조사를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방사성 농도가 높다. 그러면 아, 이거는 사용핵연료 저장조에 물이 빠져나간 것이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고요. 방사성 농도가 높지 않다. 그러면 아, 외부에 차수벽이 손상되면서 지하수가 유입됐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제 차수막이 손상이 된다. 그러면 이제 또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 빨간색과 하얀색 태극무늬 쪽으로 이제 물이 고입니다. 요 물들은 이제 파란색 태극무늬 쪽이나 아니면 빨간색 그 태극무늬 쪽이나 다 모두 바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이제 모여져 가지고 나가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사용후핵연료 저장조 차수막이 손상된 것이 외부로 방사성 물질이 유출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거다라는 말씀을 이제 드리는 거고요. 또 매우 중요한 사실이 지금 이 월성 1호기 사용핵연료 저장조의 차수막 손상 문제는 2018년도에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지고 규제기관과 협의하에 조치를 취하고 있는 중인 것이기 때문에 무슨 새로운 문제인 양 이렇게 얘기하면 곤란합니다. 그리고 이제 4호기 사용핵연료 저장조에서도 이제 감마 핵종이 검출됐다. 이런 게 있는데 이 에폭시 라이너가 손상되면서 감마 핵종이 좀 새나갔었던 모양입니다. 그것들이 이제 작년에 이미 에폭시 라이너 다 고쳤고 이제 더 이상 문제가 없는 문제를 이제 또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 월성 1호기 사용핵연료 저장조에서는 지금 그 차수막이 손상된 상태이고 아직 보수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삼중수소나 감마 핵종 검출이 안 되고 있고 차수막 손상 전과 후에 그 물의 삼중수소 농도의 변화가 없습니다. 이것으로 보면 그 맨 안쪽에 있는 사용핵연료 저장조의 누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4호기도 지금 작년도에 이미 다 보수를 완료하고 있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문제들은 이미 규제기관의 인지하에 조치가 취해지고 있는 문제들을 이제 다시 제기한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